예. 음, 반갑습니다. 삼 분 연설명상 바로 들어갑니다. 자, 차려, 열중쉬어, 차려, 태극기에 대하여 경례! 충성! 바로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께서 열심히 일어나시고 해님을 사랑하고 코로나를 두려워하고 이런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된 아침, 오늘 북녘의 상현달은 우리에게 어떠한 얘기를 하고 있는가? 칠 개 엄지짜리 팔 사자춤 이 사이에 상현달이 들어가 있었다. 이 상현달의 의미가, 이 상현달의 의미가 무엇을 말하는가? 오늘이 윤 사월 칠일입니다. 내일이 윤 사월 팔일이죠. 예, 금요일이니까 금빛 선정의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환경 조건 생태하에서도 마음 중심을 잡고 이 우주의 주인공으로서, 우주의 존재의 주인공으로서 각자 자기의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부터 여섯 가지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예, 아름답고 보람차게 살 수 있고, 결론은 거룩하게 살아서 다음 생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죽음의 결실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예. 하나, 하나는 하나님, 하느님, 예. 이 속에서 우리가 화합하고 화평한 세상에 감사함을 느끼고 그것으로 우리는 더욱 행복하고 거룩한 삶을 만들어내야겠습니다. 두, 둘을 뚜두두 사랑이라 표현합니다. 뚜두두 사랑, 뚜두두 사랑이라. 뚫어라. 어, 뚜두두 사랑. 힘찬 사람, 힘찬 인간이야말로 우리의 희망이 되고 우리의 미래가 되고 우리의 예, 아름다운 꽃이 될 수. 자, 그래서 예, 뚫어라 뚜두두 사랑. 여러분이 끊임없는 사랑이 이 지구별을, 이 원종동을 더욱더 아름답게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삼신의 조화자리를 찾아가야 한다. 삼신의 조화자리라는 무엇이냐? 예, 엑스 와이 제트. 우리가 엑스 와이 제트에 대한 예, 의미를 예, 제대로 알고 그 중심을 잡아서 하루하루 보람찬 나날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조화자리는 우리가 조화삼신으로 태극기에 색깔로 말하면 예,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노랑. 우리는 이 순차적으로 일곱 색으로 말하면은 예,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의 일곱 색깔, 이것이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하얀 빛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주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사. 에, 우리는 이제 에, 태어난 것이 목표, 목적이 아름답게 죽는 것이다. 아름답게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죽을 수 있느냐? 에, 그것은 내 마음이 밝아지면 세상 또한 밝아지는 것이라. 이 밝은 마음 속에서 죽어가는 것이 아름답게 죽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예, 아름답게 죽는데 어떻게 죽을 것이냐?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세 가지 방법이. 자, 서서 죽는 방법, 앉아서 죽는 거, 누워서 죽는 거. 네, 인간은 자연스럽게 누워서 죽으면 좋겠지만 수행하는 사람은 서서 죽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앉아서 죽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것이 못하면 안 될 때는 누워서 죽고, 이러한 순서에 의해서 우리가 정신 차려서 죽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뜻입니다. 다음 다섯째, 다섯, 만물이 일어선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서기 위해서 태어났는데 제대로 서야 하는데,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 되어서 왕을 만들면서 왕을 만드는 그러한 마음으로 제대로 서야 하는데, 그래서 이 왕자를 만드는 제대로 섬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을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예, 사실 인간이 몸을 가지고 몸뚱아리를 가지고 예, 제대로 된 삶을 만들어내는데, 예, 이 사람은 일태극 기마 자세를 얘기합니다. 일태극 기마 자세 속에 우리의 모든 음, 현실적인 공간에서의 완성의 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일태극 기마세 이황극 삼십무극, 삼십무극의 향으로 돌려야 한다. 일태극 기마세 바로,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삼 분 연설 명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